무학교회는 8일 오후 서울 성동구 행당동 교회 대예배실에서 2020년 장로 임직 예식을 거행하였다. 이날 윤동일 목사의 집례 시작으로 이수영 새문안교회 은퇴 목사의 설교 “맡은 이들에게 구할 충성'이라는 제목자의 말씀이 있었다. 임직 예식에서는 박정우, 이규홍, 오창식 신임장로의 소개가 있은 후 서약을 거쳐 선포가 있었으며 보아스 중창단의 축가 ‘충실하게 하소서'의 찬양이 끝난 후 전노회장 권위영 목사의 권면이 있었다. 그 외 축사는 전 부총회장 김순미 장로가 했으며 답사는 박정우 신임 장로가 했다. 또 임직받은 이가 교회에, 교회가 임직받은 이에게 그리고 서울노회 장로회가 임직받은 이에게 기념품을 증정하는 시간도 가졌다. 이날 설교는 윤동일 목사의 스승이면서 새문안교회 부목사 시절 담임 목사이었던 이수영 목사의 말씀은 장로와 목사의 역할과 협력, 하나된 당회를 언급하며 그리고 충성된 일꾼을 강조했다. 마감 찬송 ‘나의 죄를 정케 하사'가 끝난 후 이교회 원로목사 김창근 목사의 축도로 전체 예식이 종료되었다.